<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진짜 소리가 작구나. 안녕하세요. 네, 저는 마인드유에서 노래 만들고 있는 고닥이고요.
저는 노래하는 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오늘 로미스토리와 마인드유 이렇게 공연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오늘 무대 너무 이쁘죠? 저희가 아까 이렇게 리허설하러 처음 왔는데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할로윈 이렇게 마켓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세일도 하고 막 이렇게 해서 많이 파니까 나가시는 길에 <laughs> 하나씩 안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잘했죠? <laughs>
사실 저는 로미스토리와 인연이 있어요.
아, 진짜?
왜냐면 제가 즐겨 듣는 송은이 김숙 선배님의 비밀보장에 로미스토리께서 광고를 넣어주셔가지고 같이 뭐 코너를 하셨죠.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들었었는데 오늘 이렇게 로미스토리와 함께하는 미니 콘서트를 <laughs> 여러분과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혹시 뭐 저희가 듣기로는 저희 팬분들도 많이 오셨다고.
아, 맞아요, 맞아요. 눈에 익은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도 혹시 많이 오셨나요? 뭐 당첨되셨는데 그냥 무심코 그냥 뭐 저희가 누군지 모르겠고 그냥 휴대폰 적었는데 이렇게. 아, 네, 솔직하게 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눈 똑바로 보고 공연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첫 번째 <laughs> 좋습니다.
아니면 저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laughs>
첫 번째로 들려드린 곡은 저희 노래 중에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게 뭐라고라는 곡이었어요. 뭐래 활동했을 때 냈던 노래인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들려드릴 노래는 딱 이맘때쯤에 냈던 노래 같아요. 바로 들려드릴게요.
아니야 나 물 안 좋기만 하고. 제가 보온병 혹시 뭐 목이 좋은 차인데 뭐 컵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나눠드릴게요.
<laughs> 지금
컵 없으세요 다들?
되게 오늘 다들 소심하시다. <laughs> 아, 있으시면 저희가 한 잔씩.
근데 뜨거운 거 플라스틱에 부으면 괜찮아요.
너 엄청 뜨거운 거야?
괜찮아요.
오.
<laughs> 폴폴 끓는데 <laughs> 혹시 뭐 쭈그러들진 않나요?
아래. <laughs> 아, 네. 아주 훈훈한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이맘때쯤에 냈던 노래예요. 저희 노래 잡지 않았어 들려드릴게요.